안녕하세요. 러블리 유빈입니다. 지금부터 핏분 유빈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임산부를 위한 요가 피트니스 운동적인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엄청난 짐볼들이 있는데요. 사이즈마다 다 제각각 틀리니까요. 참고하시고요. 30, 55, 65, 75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65를 선택했어요. 거의 여러분들한테는 55cm 정도를 추천해드립니다. 키가 한 165에서 170, 155에서 170까지도요. 근데 65 이런 큰 사이즈는 스탠딩하거나 벽을 받치기에 좋고 임산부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니까요. 임산부들은 이렇게 앉아서 그냥 이렇게 바운스만 주셔도 되는데 제가 이게 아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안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주셔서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만 해주셔도 척추가 무너지지 않고 세워지니까요. 그거는 팁으로 가르쳐드리고 이제는 얘를 벽에 이렇게 기댈 건데요. 척추 중앙 부분에 기대주시면 되세요. 척추 중앙 부분에 기대셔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을 거기 때문에 발을 바깥쪽으로 트시고 이게 애기라고 생각하고 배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있으시면 그냥 무릎을 오른쪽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미는데 중요한 거는 허리를 펴셔서 뒤쪽으로 밀어주셔야 돼요. 1, 2, 3. 임산부시면 손으로 이렇게 아이를 감싸시고 가시면 돼요. 좀 버틸게요. 1, 2, 3, 4, 2, 2, 3, 4, 1, 2, 3, 4, 2, 2, 3, 4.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발 바깥쪽으로 최대한 앉아주세요. 들어가시고 고관절을 많이 열어주셔야 돼요. 2, 그렇죠. 이렇게 하기만 해도 힘드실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진짜 임신을 하셨고 임산부들이시면 천천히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빨리 하면 아이가 놀랄 수도 있고 아이와 같이 호흡을 하면서 복부를 느끼세요. 4, 5. 자, 그러면 꼭 이 동작을 임산부들만 하니 아니거든요. 그냥 여러분들 일반인들도 하시면 되시는데 여기서 우리는 접고 펴고 하셔서 조금 더 늘리면서 상체를 옆구리까지 같이 늘려주세요. 포인트. 다시 무릎 접어서 1, 2, 3. 다시 2, 2, 3, 3, 2, 3. 그 상태에서 무릎 접어서 최대한 앉고 계속 공을 밀어주는 힘을 가지세요. 좋아요. 3, 4, 5. 이렇게 해주시면 이 바깥쪽 부분이 늘어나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점핑도 해주시고 허벅지 안쪽 살을 또 빼고 싶으면 포인트 1, 뒤꿈치 up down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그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벽을 이용하셔서 뒤쪽으로 기댄다는 느낌, 완전 넘어간다는 느낌보다 척추의 힘, 복부에 힘을 주셔서 척추를 탄탄하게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탄력감을 주시면 엄청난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스탠딩으로 편하게 하시거나 임산부들한테는 65cm를 추천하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동영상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이버TV, 카카오TV, 유튜브 그리고 빙글에서도 다시 한번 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한 번 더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